오늘 아침에는 고린도전서 십삼 장을 보겠습니다. 사랑장이라고 했죠. 흔히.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자, 사랑을 얘기하셔요. 지금 고린도전서 십삼 장은 왜 그러냐? 고린도 교회가 가장 엉망인 교회예요. 어, 제가 얘기했죠. 어, 교리와 책망과 바로잡음. 그러면 교리는 로마서란 말이에요. 로마서 뒤에 오는 고린도전서가 책망이에요. 책망. 책망. 그 다음에 갈라디아서가 바로잡음입니다. 그런데 고린도 교회는 책망받는 교회인데 왜? 고린도전서 십이 장에 볼 것 같으면 어, 그 영적 선물 가지고 서로 은사, 은사에 관한 서로 자랑을 해요. 특히 십사 장에 가면 방언, 방언이죠. 어, 그때 당시에 방언 가지고 참, 음? 서로 내가 잘났네, 네가 잘났네 하는데, 어, 주님께서 강조하시는 건 사랑이에요. 사랑. 사랑. 그래서 고린도전서 교회를 닮으려고 그러면 안 돼요. 고린도전서는 책망하는 교회인데 오늘날도 똑같이 은사, 특히 뭐 방언 이런 것에 대해서 욕심을 내가지고 음, 내가 잘났다는 거죠. 교회에서. 어? 나는 뭐, 어? 하나님께서 내게 뭐 계시를 해줬네, 어, 귀에다 속삭거렸네, 어? 하나님에게 능력을 받았네. 그런 사람들이 많았던 교회가 고린도 교회. 그런데 사랑을 얘기합니다. 이것은 음, 제가 몇 개 안 되는, 몇 장 안 되는, 저는 중, 어, 중등부 때, 교회 중등부 때 이걸 외웠어요. 선생님이 외우라고 그래서 이걸 외웠는데, 오늘날 한번 보십시다. 이천이십사 년도, 이천이십오 년도 넘어오면서 어, 정말 우리는 사랑이에요. 예수님은 사랑입니다. 그런데 여러분의 안에 사랑이 있는가 보세요. 다툼, 분쟁, 싸움, 서로 상대방을 헐뜯고, 특히 정치 목사들 상대방을 타도의 대상으로 삼는 우리 주님과의 주님의 가르침과는 전혀 백팔십 도 다르게 행하고 있어요. 여러분, 사랑을 잊어버렸으면 다 잊어버렸다고 해도 지나친 말이 아니에요. 어. 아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온갖 하나님의 말씀을 다 알고 설령 능력을 받았고 은사를 체험했으면 뭐 할 거예요? 사랑이 없으면 뭐다고. 근데 오늘날 한국 교회가 이런 모습이에요. 온갖 그냥 정말 입에 달기도 어디 가서 크리스찬입니다 할 수도 없을 정도의 어, 그런 그냥 막 나가는 거예요. 막 나가는 자들. 막 나가는 자들. 어? 제가 다음 어, 수요일 날 어, 내일 저녁이죠. 강론을 하겠는데 어, 정말 우리가 뭐가 잘못됐는가. 뭔, 무슨 얘기예요? 결과만 좋으면 됐다. 과정이 어찌됐건 결과만 좋으면 그게 세상 방법이에요. 뭐로 가도 서울만 가면 된다. 아니면 그게 뭐예요? 아닙니다. 매 순간 하나님은 결과보다 과정을 보셔요. 응? 그런데 뭐예요? 어떤 그 성공주의 아니면 번영주의, 결과만 좋으면 된 게. 그게 뭐예요? 신천지예요. 신천지. 모략이라는 거. 어찌된 거 수단나 방법에서 교회만 크게 만들면 정말 회개해야 합니다. 한국 교회는 정말 이거 정말 라오디게아는 라오디게아 교회예요. 일곱 교회 중에서. 정말 언제부터 한국 교회가 그래도 칠십, 팔십 년, 구십 년대 이렇지 않았어요. 응? 가치가 떨어져서 제가 그런 얘기하죠. 응? 세상에서 인정받지 못하는 기독교. 불교나 천주교는 오십사 퍼센트, 오십삼 퍼센트가 호감도를 갖고 있는데 심지어 원불교도 십사 퍼센트를 갖고 있는데 기독교는 십일 퍼센트란 말이에요. 그 원인이 어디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혹시 거기에 일조하지 않은가 생각하면서 본문을 한번 보겠습니다. 내가 사람들의 언어들과 천사들의 언어들로 말할지라도, if 설령 천사들의 언어들로 말할지라도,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방언은 사람들의 언어들을 방언이라고 합니다. 각 나라 말, 수십 개의 언어 방언이에요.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징과 울리는 괭가리가 되고, 시끄럽기만 하잖아. 시끄럽기만 해요. 응? 사랑이 없다면 지금 시끄럽잖아요. 내가 대언하는 선물이 있고 예언하는 능력이 있고 모든 신비 모든 지식, 비밀이 아니에요. 응? 신비와 미스테리 모든 지식을 이해하며 또 모든 믿음이 있어 산을 옮길 수 있을지라도, 하나님에 관한 지식이죠. 지식. 하나님에 관한 신비를 있들 있을지어서 산을 옮길 수 있는 믿음이 있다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 nothing이에요, nothing. 사랑이 없다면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지금 돌아보잔 말이에요. 여러분과 저, 제 안에 돌아보잔 말이에요. 사랑이 있는지. 상대방을 어? 어떻게든 넘어뜨리고 상대방을 적대시하고 어? 진보와 보수로 나누고 내가 모든 재산을 바쳐 가난한 자들을 먹이고, 설령 응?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그것이 내게 아무 유익을 주지 못하리라. 누구에게? 여러분들에게 아무 유익을 주지 못해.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돈을 어? 아무리 구제를 하고 여러분이 희생을 한다고 하더라도 사랑이 없다면 누구에게? 하나님에게, 여러분에게 아무 유익이 주지 못하는 거야. 여러분의 혼은 병 들어가는 거라고. 사랑은 오래 참고 친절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친절하다는 말이에요. 오래 참는단 말이에요. 시기하지 않는단 말이에요. 자기를 자랑하지 아니하며 우쭐대지 아니하며. 응? 나 잘났어? 내 의도대로 해야? 내가 최고 오라? 무례히 행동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자기 것을 추구하지 아니하며 쉽게 성내지 아니하며 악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한번 보잔 말이에요, 지금. 기독교인들, 여러분 텔레비 있잖아요, 티비. 인터넷 보잔 말이에요. 지금 기독교인들이 어떻게 하고 있는가? 어? 목사들이 어떻게 하고 있는가 보잔 말이에요. 오래 참습니까? 친절합니까? 시기하지 않습니까? 자랑하지 않고 우쭐대지 않습니까? 무례히 행동하잖아요. 불신자들이 보기에도 고개를 쓱쓱쓱쓱 흔들 정도로 무례히 행동하단 말이에요. 자기 것을 추구하지 아니하며 우리가 이상하는 목표가 있고 그러더라도 쉽게 성내지 아니하며 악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여러분, 제가 지금 현재 정치적인 이런 자칫 제가 정치적으로 해석하면 여러분이 어떻게 받아들일까 싶은데, 개독교보다 개독교란 말이에요. 개독교. 제발 예수 믿는 자는 미친 자들이라 그렇게 안다고 세상에서. 또라이들로 알고 있다고. 누구 때문에? 몇몇 잘못된 목사들 때문에. 거기에 또 맹종하는, 여러분 보세요. 엊그저께 보세요. 어? 법원을 가서 어? 뒤엎어지고 때리부시고 거기 가서 불법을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를 기뻐하며. 불법이란 건 법은 하나님의 말씀이지만 우리도 세상법도 지켜야 할 거 아니에요. 세상법도. 세상법도 지켜야 할 거 아니에요. 응?
진리를 기뻐하고 말씀을 기뻐해야 하는데, 어? 교회 안에 말씀 아닌 것들이 들어와가지고 사람들의 논리, 어떤 정치 철학, 어? 아니면 사상이 들어와가지고 사랑은 불법을 기뻐하지 않습니다. 폭력을 기뻐하지 않아요. 진리를 기뻐합니다. 진리를. 가만히 골방에 앉아서 말씀을 묵상하시고, 음? 기도하시고, 때로는 찬양하시고, 어디 길에 나가가지고 어, 십자가를 어, 어찌고 어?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견디느니라. 참고 믿고 바라고 소망 가운데서 견디는 거란 말이에요. 설령 우리 마음에 안 들어도 어? 참고 견디는 것이 이게 신앙이란 말이에요. 신앙. 응? 응? 여러분, 중세 때 비씨 천백 년경에 십자군 전쟁이 있었어요. 십자군 전쟁. 그 네 번입니까? 그 무슬림을 때려 부시자고 이스라엘의 성지를 탈환한다고, 그게 그때 당시 기독교가 하는 거예요. 카톨릭을 중심으로 해서. 그 역사상으로 치욕적인 사건이에요. 치욕적인 사건. 우리 크리스찬들은 폭력을 쓰면 안 돼요. 폭력을. 그런데 잘못, 잘못 말씀을 아는 목사들이 하나님을 위해서만 폭력을 해도 무방하다. 내일 저녁에 해드릴게요. 수요일 날. 음? 로마서에 있는 말씀이에요. 음? 하나님은 불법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아무리 결과가 좋대도, 음? 그래서 제가 자꾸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달아보시는 거예요. 우리를. 세어보시는 거예요. 뚜벅뚜벅 벽돌 한 장씩, 집을 질 때 벽돌 한 장씩 한 장씩, 어? 걸어갈 때 뚜벅뚜벅 한 걸음씩. 그게 주님께서 조심하면서 벽돌 한 장을 쌓고 한 걸음을 뛰는 것이지, 막 빨리빨리, 어? 쉽게 쉽게 아니단 말이에요. 과정을, 주님은 과정을 보세요. 설령 여러분 전도도 마찬가지예요. 전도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가지고 전도하는 것이지, 한번 와봐, 와보면 좋은 일 있을 거야, 그런 것들은 정도가 아니에요. 응?
여러분, 이번 한 명절 때 한번 가보세요. 너나 믿어라 그런다고. 너나 믿어라. 예수 믿으라고. 너나 믿어. 왜 예수 믿는 사람들이 저러냐? 아, 예수 믿는 사람들은 사랑이 많구나. 겸손하구나. 온유하구나. 질서를 잘 지키는구나. 법을 잘 지키는구나. 모든 것을 참고 믿고 바라고 견디하는 거예요. 사랑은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되 예언은 있다 해도 없어질 것이요. 주님이 오셨을 때. 천년왕국에서 대언, 예언이 뭔 필요가 있습니까? 주님이 이미 오셨는데. 그러나 주님 오셨을 때도 사랑은 없어지지 않은 거예요. 타 언어들이 있다 해도 그칠 것이며. 왜? 지금은 중국어, 불어, 독일어, 어? 뭐 서머나어, 영어, 한국어 아니에요. 천년왕국에서는 히브리어가 다시 공용어가 될 거예요. 타 언어가 그칠 것입니다. 이것이 방언이에요? 랄랄라 쌀랄랄랄랄랄랍니까? 이건 타 언어들이에요. 지금은 수천억의 언어, 언어가 있지만 주님이 재림하실 때는 히브리어로 온 세계가 통용됩니다. 어? 바벨탑 이전같이. 지식도 있다 해도 사라지리라. 제가 주님을 아는 지식이 뭐 지금은 막 말씀을 내가 알고 어, 좀 뭔가 어? 꼴값을 할지 몰라도 주님이 오시면 다 주님에 대한 지식이 다 있습니다. 아까 제가 꼴값을 떨은다는 것은 제가 행여 어? 행여 제가 뭐 어? 조금이라도 난처한다는 얘기예요. 하나님 말씀을 갖다가 전파하는 게 그게 꼴값이란 게 아니고, 우리가 부분적으로 알고 부분적으로 대언하나. 지금 제가 하는 게 부분적으로 아는 거예요. 하나님에 관한 것을 부분적으로, 하나님에 관한 것은 온 지구에 다 싸놔도 넘칠 정도예요. 그런데 성경으로 기록된 말씀, 또 성경을 제가 다 아는 것도 아니잖아. 주님에 관한 것을 부분적으로 알고 부분적으로 주님에 대해서 마, 소개를 말씀을 여러분들께 전하는 거예요. 뭐 예언이라고 그랬는데 이건 어? 대언입니다. 완전한 곳이 오면 예언으로 해도 맞, 맞고, 우리가 지금 제가 설교하는 것이 예언하는 거예요. 저희가 설교하는 게 대언하는 거예요. 이건 미리의 짝 아니에요. 완전한 것이 오면 그때는 부분적인 것이 없어지리라. 완전한 건 뭐예요? 천년왕국, 천년왕국. 것이라고 그랬죠. 퍼펙트. 천년왕국이 오면 그때는 부분적인 것, 우리가 부분적으로 알고 있는 것이 없어지리라. 내가 아이였을 때는 아이처럼 말하고 아이처럼 깨달으며 아이처럼 생각하였으나, 이게 초신자일 때. 또 장성해 가면서 어른이 되어서는 아이의 일들을 버렸도다.
이거 예수 믿은 지 수십 년, 장로만 못하고 목사만 못하고 집사만 못해요. 아이들도 하지 못할 짓을 갖다가 예수 믿는다고 태극기 들고 가서 어? 뭐 성조기 들고 가서 찬송가 부르고, 우리가 지금은 거울을 통하여 희미하게 보나 그때는 얼굴을 마주 대하여 보며, 무슨 얘기예요? 그때 당시 거울은 청동 거울이에요. 청동 거울. 지금 거울 같지 않아요. 그냥 여러분 구리에다가 물에다가 얼굴을 비추보듯 희미하게 보나, 우리가 지금은 주님을 본들 어떻게 봐요? 다 알 수 없잖아요. 그때는 얼굴을 마주 대하여 보며 누구 주님을, 내가 지금은 부분적으로 주님에 대해서 아나 그때는 주께서 나를 아시는 같이 나도 주님은 나를 퍼펙트하게 아셔요. 그러나 나는 주님에 대해서 부분적으로 모르지만 나도 주님에 대해서는 그때는 많이 안단 말이에요. 그런즉 이제 믿음, 소망, 사랑 이 셋은 항상 있으나 믿음, 소망, 사랑 이것들 중에 가장 큰 것은 큰 것은 사랑이라는 말이에요. 사랑, 사랑, 사랑. 응? 사랑은 언제나 오래 참고 사랑은 언제나 온유하며 사랑은 시기하지 않으며 교만과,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그리스도의 향기는커녕 제가 어디 가서 여러분 목사라고 해보세요. 존경받을 줄 알아요? 아, 집사하면 고상하게 볼 줄 알아요? 지금 세상에서는 기독교가 골칫거리가 되어버렸어요. 골칫거리, 골칫거리. 여러분, 우리끼리라도 어떻게 우리가 변화시겠습니까? 어? 마지막 때 갈수록 믿음이, 믿음을 보겠느냐? 또 입으로만 주여 주여 하는 자가 넘쳐나는 이때에 그들은 안에 그들이 속에 믿음이 있다면, 정말 예수 그리스도가 있다면 그렇게 안 해요. 그렇게 안 합니다. 아까 오래 참고 우리는 소망 가운데 견디고, 안타까워요. 안타까워요. 지금 불신자도 행하지 않을 일들을 갖다가 교회 간판을 걸고, 나 그냥 부끄러워 죽겠어요. 부끄러워 죽겠어요. 어떤 목사 어떤 목사 그냥 어? 매스컴에 서면은 왜 그랬어요? 사랑이 없어서. 사랑. 주님은 사랑이에요. 어떤 사랑? 우리를 위해서 죽어 죽기까지 한 사랑. 여러분 세상 가서 그런 사랑은 못 할망정 세상에 피해를 끼치는 그런 일은 안 해야 할 거 아니에요. 세상에서 손가락질 받는 그런 짓은 저지르면 안 될 거 아니에요. 그런데 오늘날 뭐예요? 자기의 유익을, 자기의 유익을 구하는 거예요. 어? 정치적으로, 어? 아니면 경제적으로 상대방을 때려 부시고 타도의 대상으로 여기고, 음? 그게 십자군 전쟁이었어요. 또 하나는 뭐예요? 히틀러가 캐토릭 교도였어요. 유대인들을 말살하는 거 그런 게 있어요. 음? 오늘날도 똑같아요. 어? 뭐 그럴싸해. 뭐 공산주의니 뭐 종북이니 그러면서 이 세상을 갖다가 정말 나는 그래요. 야, 한국교회 정말 회개 많이 하겠구나. 어디부터 잘못된지 알았어요? 목사들부터 잘못했어요. 목사들부터. 특히 정치 목사들. 응? 정말 어? 지금 구십 넘은 어떤 목사 있죠? 어떤 목사. 어? 아주 그 몇십 년간을 정치 권력이 붙어가지고 어? 그런 그, 그런 부류들. 여러분, 이번 명절 때 사랑을 보이셔요. 사랑이 뭡니까? 최고의 사랑은 그 혼을 구원하는 거예요. 그 생명을 구원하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여러분들이 인정을 받아야 해요. 주위에서. 아, 기독교가 아무리 엉망일망정 우리 올케만은, 우리 동서만은, 우리 처남만은, 어? 우리 시어머니만은 그렇지 않구나. 저는 솔직히 친구들이 그렇습니다. 어, 너는 그렇지 않구나. 너는 바른 생각을 하고 있구나. 그런, 죄송합니다. 그런 얘기를 들어야죠. 저거 완전히 꼴통이 예수 믿는다고도 꼴통이고, 어? 뭐가 잘못됐다는 소리 들으면 쓰겠습니까? 음, 여러분, 주님이 날 위해서 죽어주신 그 사랑, 그 사랑을 전하는데 다른 거 생각하지 마세요. 오직 생명구원, 그게 최고의 사랑입니다. 오늘 말씀 맺습니다.